네, 안녕하세요. 로론입니다. 여러분께서 저에게 굉장히 많이 질문 주셨던 내용 중 하나, port forwarding입니다. 이번 영상은 port forwarding을 제가 아는 지식 안에서 정리해드리고 적용시킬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꼭 정답이 아닐 수 있으니 이것만 너무 맹신하지 말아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많은 댓글들로 port forwarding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서 항상 여러분들이 검색하셔서 적용을 해보시기를 권장을 드렸어요. 어느 정도 찾아보면은 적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요청하시는데 제가 그것을 묵인하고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마음에 안 좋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다뤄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port forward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ort forwarding은 여러분들께서 공유기를 사용하고 계실 때 인터넷이 외부에서 자신의 PC로 들어오는 통로 중 게이트를 하나 더 잠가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게이트를 열어주는 것이 port forwarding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신 공유기의 브랜드에 따라서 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다루어 볼 녀석들은 많이들 사용하시는 KT, SKT, 그리고 IP타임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K 브로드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PC에서 윈도우 R키를 누르시면 실행이라는 창이 뜰 겁니다. 여기에서 CMD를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명령 프로토콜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ipconf ping을 입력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본인의 주소가 나올 겁니다. 자, 인터넷 창을 하나 키시고 게이트웨이 번호가 있죠. 기본 게이트웨이, 이 번호를 여기다가 검색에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192.168.25.1. 자, 여기에서 SKT 공유기 설정 화면으로 넘어오는 건데, 자, 여기에 보시면 사용자 계정은 admin이라고 되어 있고 암호는 XXX admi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용 방법이 여기 자세하기를 눌러보면은 설명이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공유기 뒤편에 보시면 serial number가 있을 겁니다. 공유기마다에. 그 공유기마다에 있는 번호가 여러분들의 비밀번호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각기 다른 공유기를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각기 다른 비밀번호를 가지고 있겠죠. 자, 이 비밀번호를 사용해서 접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이곳에 여러분들이 설정할 수 있는 것들이 리스트로 뜰 겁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방화벽을 누르시고 port forwarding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port forwarding에 들어오시면 서비스 포트, 그리고 내부 IP 주소, 포트 설명 이런 식으로 떠 있을 겁니다. 이게 공유기 버전에 따라서 떠 있는 화면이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표시되어 있는 내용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슷한 걸 찾으시면 되겠고요. 서비스 포트는 7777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프로토콜은 건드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시면 TCP 플러스 UDP를 설정을 해주시고 IP 주소를 입력을 해주십니다. 이 IP 주소는 여러분들이 아까 CMD에서 검색했었던 IPv4 주소 해가지고 되어 있는 이 주소랑 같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포트는 7777로 동일하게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설명은 저는 롱빈터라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적용을 누르시면 재시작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재시작을 해주시면 이 port forwarding이 종료가 되는 것입니다. KT 공유기 인터넷을 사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화면에 표시해드리는 172.30.1.254번으로 검색을 하셔서 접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창이 뜨실 건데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라는 창이 뜰 겁니다. 로그인 페이지죠. 이 로그인 페이지에 여러분들께서 한 번도 이 공유기에 대해서 설정을 하신 적이 없으시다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admin이라는 영어로 초기 비밀번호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해당이 안 된다 라고 하시면 KT 고객센터에 물어보셔서 본인의 공유기 serial number를 불러주면서 초기 비밀번호나 초기화 서비스를 제공받으셔서 접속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접속을 해주셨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창 같은 게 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장치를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를 찾으셔야 돼요. 왼쪽 톱니바퀴를 누르셔서 장치 설정에 들어가시고 그 설정 안쪽에 트래픽 관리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트래픽 관리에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port forwarding 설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source IP, source port, 외부 포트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써 있습니다. 자, source IP나 source port 같은 경우는 생략을 하셔도 되고요. 외부 포트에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외부 포트는 7777로 앞, 뒤 동일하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셔서 CMD를 누르시면 명령 프롬프트가 뜹니다. 자, 이곳에 들어가셔서 ipconfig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본인의 IPv4 주소가 뜰 겁니다.
이 IPv4 주소를 그곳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내부 포트도 동일하게 7777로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설명란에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좋은 설정 이름을 설명을 적어두시면 되는데, 자, 그렇게 다 적으셨다면 여러분들은 추가를 누르시고 공유기에서 재시작을 원한다 그러면 재시작을 해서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IP타임 공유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처음에 인터넷 창에 192.168.0.1로 검색을 하셔서 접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래 화면처럼 IP타임 접속이 뜨는데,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 화면이 뜬다면 아이디와 비밀번호 동일하게 admin이라는 영어로 입력을 해주시면 초기 비밀번호여서 통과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만약에 본인이 그 설정을 해두셨는데 잊어버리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IP타임 공유기 초기화하는 법 해가지고 인터넷에 검색해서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IP타임에 접속을 하시면 관리 도구, 설정 마법사, 무선 마법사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들은 관리 도구에 들어가서 설정을 할 건데요. 관리 도구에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셨으면 이곳에 아래쪽에 고급 설정에 들어가시면 고급 설정 밑에 NAT 라우터 관리라는 항목이 있을 것이고, 그 항목에 들어가시면 Port Forward 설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Port Forward 설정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설정해 주실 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내부 IP를 접속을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이 내부 IP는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셔서 CMD를 누르시고 명령 프롬프트를 키시고, 이 명령 프롬프트에서 ipconfig ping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엔터를 치시면 IPv4 주소라는 식으로 본인의 IP 주소가 뜰 겁니다. 이 IP 주소를 그곳에 맞게끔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이제 외부 포트 해가지고 물결무늬로 되어 있는데 7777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앞 뒤로 똑같이 쓰셔도 되고 한쪽으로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추가를 눌러주시면 적용이 되실 거고, 전부 다 추가가 되었을 때 공유기가 재시작을 해야 한다 라고 할 수도 있고, 재시작을 하지 않아도 되는 공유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재시작이 필요한 공유기일 경우 재시작을 해주셔야 적용이 되고, 재시작이 필요 없는 공유기라면 바로 적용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공유기 port forwarding이 끝났습니다. 자, 다음으로 설정해 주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inbound 규칙인데요. 여러분들이 제어판에 들어가셔서 방화벽 설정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방화벽에서 고급 설정에 들어가시면 고급 보안 화면이 뜨실 겁니다. 자, 이 고급 보안 화면에서 inbound 규칙을 누르시고 이 inbound 규칙에서 새 규칙을 누르신 다음에 포트라는 것을 눌러주시고 특정 로컬 포트를 7777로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연결 허용을 만들어 주시고요. 원하는 사용자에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모두에 적용을 시켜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롱빈터 port forwarding이라고 설명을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침을 누르시면 inbound 규칙에 롱빈터라는 규칙이 새로 생겼고 이제 이곳에 포트를 7777을 열어준다 라는 inbound 규칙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게임을 업데이트 하시면서 관심있게 보셨던 분들은 특별한 거를 발견하셨을 거예요. 바로 아래쪽으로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 롱빈터라 그래서 목록이 떠 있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롱빈터 설명에 들어가면 모든 포트를 열어주는 프로토콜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뭐다? 이 inbound 규칙은 꼭 하지 않아도 괜찮을 수도 있다라는 점이고요. 제가 이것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 설정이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설정이 없는 경우에는 저렇게 inbound 규칙을 하나 새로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port forwarding에 대해서 해야 하는 일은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이 방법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서버에 접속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접속을 하실 수 있게 되었다면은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만약에 이렇게 해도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 PC의 문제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설정의 문제도 아닌 게임 자체 내부의 버그로 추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는 우바나 오피셜 포럼입니다. 여러분들도 쉽게 접속하실 수 있게 아래 더보기란에 공식 포럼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식 포럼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질문이나 혹은 버그, 서버 접속에 관련된 내용들을 질문을 합니다. 저도 여기에다가 질문을 올렸었습니다. 바로 여기 있는데요. 서버를 열었지만 아무도 액세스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파파고를 통해서 번역을 해서 올려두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이것에 대해서 답변을 남겨주지 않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매체이기 때문에 그 정보가 잘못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조금 정제를 시키기 위해서 질문에 답변이 오면 다루어봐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답변이 오지 않고 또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굉장히 많은 서버에 관련된 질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을 다 읽어보고 적용이 되는지도 확인을 좀 해보았는데요. 여기에서 설명되는 포트포워딩 자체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다루어 보는 내용은 port forwarding이지만 여러분들이 port forwarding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겪고 계신 서버 접속의 불안정함과 접속이 불가한 무한 로딩이 생기는 점은 port forwarding과는 전혀 무관하다라는 것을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종의 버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버그는 개발사에서 고쳐줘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도와드리지 못하는 점이 굉장히 통감스럽고, 여러분들도 빨리 해결해서 이 게임을 즐겁게 즐겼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서론이 길었지만 공유기를 사용하고 있으신 분들은 port forwarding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서버를 여셨을 때 다른 플레이어들이 접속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